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Bahtiyor Zokirov 저에게 질문을 주셨어요. 전하다, 전달하다, 배달하다. 이 세 개의 단어가 어떻게 다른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질문을 듣고 보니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말인데 구별점이 뚜렷하게 잘 드러나지 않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공부를 하면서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부터 설명 시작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우선 이 세 개의 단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사전적인 뜻을 한번 찾아봤어요. 전하다는 알리다, 건네다 이런 뜻이고요. 전달하다라는 것은 전하여 이르게 하다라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배달하다는 것은 나누어 날라다 주다, 이렇게 옮겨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전상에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세 개의 단어를 명확하게 구분짓기가 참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은 예문을 검토하면서 결론을 내린 것이, 전하다라는 말은 주는 입장, 주는 행위에 대체로 무게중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달하다라는 거는 주고받는 그 행위에 초점이 있고, 배달하다라는 것은 그 옮겨주는 행위, 그러니까 그냥 옮겨 이동해서 어떤 사물을 옮겨놓는 그런 행위, 그리고 나누어 분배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나누어서 옮겨놓는 행위. 이런 의미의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이해가 더 안 되실 테니까 이제 예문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하다와 전달하다는 것은 모든 물건에 두루두루 사용이 됩니다. 그렇지만 배달하다는 것은 대체로 우편물, 신문, 음식 이런 데 주로 사용이 되고요. 또 이제 행위의 측면에서 봤을 때 전하다와 전달하다는 것은 그냥 단순 행위, 다른 사람에게 옮겨주는. 그런데 배달하다는 것은 직업적인 행위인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포인트, 배달하다는 것은 직업적으로 우편물, 신문, 음식을 나누어서 옮겨주는 경우에 주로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할까요? 배달하다는 것은 직업적으로 우편물, 신문, 음식 등을 나누어서 옮겨주는 행위에 주로 사용한다. 요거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예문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편지를 동생에게 전했다. 이거는 직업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가족 간에서 이 사람에게서 이 사람으로 내가 그냥 메신저 역할을 한 거죠. 또 나는 아버지의 편지를 동생에게 전달했다. 그러면 동생이 받도록 딱 정확하게 옮겨줬다는 의미예요. 나는 아버지의 편지를 동생에게 배달했다라고 얘기하면 뭔가 직업적으로 내가 돈을 받고 옮겨주거나 이런 의미가 들어가서 이 말 자체가 틀릴 수는 없어요. 사람이 살면서 굉장히 다양한 경우가 생기는 거니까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으나 일반적으로 이런 표현은 잘 안 쓴다는 거죠. 또 나는 아침마다 신문을 전하고 있다. 그러면 아침마다 누구에게 이렇게 옮겨주는 건데 이런 표현이 뭐 가능하죠. 이 행위나 문장 자체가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일상적으로 안 쓰이는 별로 일어나지 않는 그런 경우라는 의미에서 제가 세모를 했어요. 나는 아침마다 신문을 전달하고 있다? 이것도 틀린 말 아니에요. 문법적으로도 맞고 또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 일반적으로 안 한다는 거죠. 신문의 경우니까. 그래서 나는 아침마다 신문을 배달하고 있다가 가장 일반적이고 상식적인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신문이라는 것, 뭐 아침마다 내가 아침 식사를 만들어 뭐 가족 내에서 일반적인 상황 이런 거하고는 다르게 신문이나 우편물, 음식 뭐 이런 것인 경우에는 직업적으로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뭐 이렇게 하는 행위잖아요, 대부분. 그래서 문법적으로도 옳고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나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세모를 했고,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신문을 배달하다라고 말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다는 얘기죠. 또 다른 예문을 볼까요? 부탁을 받고 선물을 대신 전했다. 내가 주는 행위를 했다. 이런 거예요. 부탁을 받고 선물을 대신 전달했다라고 하면 내가 전하고 그 사람이 받도록 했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죠. 부탁을 받고 선물을 대신 배달하다. 이거 직업적으로 준 거예요. 나는 그 옮겨주는 대가를 받고 행동했을 때 배달했다는 말을 주로 합니다. 그래서 직업적일 때, 직업적 행위일 때 돈을 받고 대가를 받고 행위를 했을 때 배달하다라는 말을 주로 사용한다는 거죠. 그는 물품을 전하러 나갔다. 그래서 뭔가 다른 사람에게 옮겨주러 물품을 이럴 때 사용할 수 있고, 그는 물품을 전달하러 나갔다. 이 경우도 괜찮지요.
그는 물품을 배달하러 나갔다라고 얘기하면 이거는 직업적인 행위인 거예요. 그래서 배달하다라는 것은 직업적 행위로 대체로 우편물, 신물, 음식 같은 물건을 옮겨주는 행위에 배달하다라는 말을 주로 사용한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차이점은 전하다라는 말은 유산, 유물처럼 뭔가 추상적이거나 또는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것들을 물려주는 행위에 사용될 수 있지만 전달하다와 배달하다는 것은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지 않아요. 유산, 유물 등을 물려주는 행위는 전하다라는 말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 책의 원본은 현재 전하지 않는다, 전해지지 않는다, 뭐 이런 표현 가능하고요. 한국의 문화유산을 후손들에게 전하다, 이런 표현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책의 원본은 현재 전달하지 않는다, 이상한 표현. 한국의 문화유산을 후손들에게 전달하다 가능할 수도 있지만 어색합니다. 또 이 책의 원본은 현재 배달하지 않는다, 이상하고요. 한국의 문화유산을 후손들에게 배달하다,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이 문장이요, 가능하려면 이 책의 원본을 직업적으로 내가 돈을 받고 다른 사람에게 옮겨주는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로는 통할 수도 있으나 맥락에 따라서, 그러나 일반적으로 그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후손에게 물려주는 의미로는 배달을 사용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또 전하다와 전달하다라는 거는 소식 또는 안부, 또 의미나 지식, 감정 이런 것들을 알려줄 때 사용하지만 배달은 뭐 돈 받고 이런 감정을 전달하고 이거 이상하잖아요. 편지는 배달할 수 있지만 감정은 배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배달하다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문을 보겠어요. 친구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다. 그래서 소식을 전하다, 또 말씀을 전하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친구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달하다. 뭐 그 친구들이 딱 들을 수 있도록 직접 가서 얘기를 해준다든가, 또 선생님 말씀을 전달하다, 친구들에게 직접 알려주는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지만, 친구들에게 기쁜 소식을 배달하다, 선생님의 말씀을 배달하다, 이런 추상적인 정서와 관련된 이런 거는 배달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 자극, 신호, 동력 이런 것들을 옮겨서 보내는 경우에 전하다, 전달하다 이런 말 사용하지만 이런 경우에 배달하다는 사용하지 않아요. 전하는 음성을 전기적 신호로 전기적 신호를 다시 음성으로 바꾸어 상대편에게 전해준다. 또 전하는 음성을 전기적 신호로, 전기적 신호를 다시 음성으로 바꾸어 상대편에게 전달해준다. 모두 가능하지만 이런 경우에 전기적 신호를 다시 음성으로 바꿔 상대편에게 배달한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배달이라는 것은 직업적으로 돈을 받고 그 대가로 내가 물건을 나누어 전하는 행위 사용하니까 이런 추상적인 자극 신호 동력 같은 경우도 배달하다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세 개의 단어를 어떻게 구별할지 문맥에 맞는 단어를 찾는 걸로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들께서 먼저 한번 답을 찾아보세요. 이제 저하고 함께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내용을 각 부서에 빠짐없이, 자, 회의 내용이니까 뭔가 추상적이네요. 물건은 아니네요. 그죠? 그리고 각 부서에 전하는 거니까 직업적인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회의 내용을 각 부서에 빠짐없이 전하세요. 각 부서에 빠짐없이 전달하세요 되지만 배달하세요는 어색합니다. 또 문화유산을 후손들에게 전하다가 좋죠. 문화유산이니까. 또 그의 일은 우체국에 접수된 물건을 사람들에게 우체국에 접수된 물건을 일 삼아서 직업적으로 하는 거니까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또는 배달하는 것이다. 그래서 배달하는 것이 더 좋겠죠. 그러나 전달한다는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뭐 전한다고 얘기해도 틀리지는 않네요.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그의 일은 우체국의 물건의 경우에는 대체로 세 개를 다 쓸 수 있는데 직업적인 것을 강조하려면 배달하는이 가장 적합하다. 그런데 그 받는 사람에게 직접 주는 그런 행위라고 한다면 전달하는, 또 그 사람이 옮기는 행위에 초점을 둔다면 전하는 이라는 것도 틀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배달하는이 가장 좋겠죠. 뉴런은 시냅스를 통해 신호를 핵내로, 그러면 그 신호잖아요. 신호. 신호는 전한다, 전달한다. 배달한다는 안 되죠. 신호를 핵내로 전한다 또는 신호를 핵내로 전달한다. 요렇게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맞으셨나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전하다, 전달하다는 것은 모든 물건, 단순하게 옮겨주는 행위를 의미하지만 배달한다는 것은 우편물, 신문, 음식 등을 직업적으로 나누어 옮겨주는 행위에 사용한다. 또 유산 유물을 물려주는 것은 전하다 하나만 되고요. 소식, 안부, 의미, 지식, 감정을 알려주는 것은 전하다와 전달하다. 또 자극, 신호, 동력 따위를 옮겨보내는 것도 전하다와 전달하다를 사용하지만 이 경우에 배달하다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정리가 좀 되셨습니까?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